일월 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으로 선을 넘지 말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적정선을 지켜서 실행하라 합니다. 지나친 발걸음을 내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과연 그 말씀을 실행하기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넘치거나 부족하지 않도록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특히 상대적인 생각과 말에 있어서 그리해야 합니다. 주께서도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서 오직 너희 말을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극단적인 의식과 자기 확신을 말씀하는 거죠. 주님께서는 맹세를 예로 들어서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 이하에서 옛말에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지만 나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말고 땅으로도 말고 예루살렘으로도 말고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아무 능도 힘도 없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맹세를 하게 되면 맹세를 한 사람이 거둬들일 수가 없고 비겁하다거나 조롱을 당하지 않으려면 기어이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극단에 치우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객관화된 의식을 갖기 위해서 중립에 서서 냉철한 이성을 견제해야 되는 겁니다. 어떠한 논리나 주장에도 절대적인 옳음이나 그름은 없고 옳고 그름이 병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에 치우친 논리나 주장을 펼 때는 반드시 반대를 무릅써야 하고 상대를 설득시켜야 하는 난관을 거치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로지 구원의 진리에 대해서 가르치셨지만 그도 여지없이 반대와 거부의 벽에 부딪혔던 것입니다. 진리를 가지고도 그러한데 하물며 세속적인 관계 속에서 세상사를 가지고 대하는데 어떻게 일관된 일치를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 생각에는 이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더 지나치지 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한 사람의 주장에도 이런 점은 동의할 수 있고 저런 점은 동의할 수 없다는 그런 객관성과 중립을 유지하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전도서 칠 장 십팔 절에 하나를 붙잡되 다른 것도 놓치지 않는 것이 좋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극단을 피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저 또한 평생을 살려면 노력해도 잘 안 되는 것이기는 하지만 오늘도 나를 쳐서 주의 말씀에 따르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죽어지며 살도록 노력하시자고요. 근데 절대로 중립을 취해서는 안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타협과 수용을 해야 되지만 절대로 물러서서는 안 되는 게 있지요. 그건 뭐냐면 생명을 걸고 진리편에 서야 되는 일입니다.
어떤 기독교 윤리학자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다는 말을 합니다. 그는 로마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사례로 들면서 율법으로는 양심 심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양심에 걸릴 만한 죄를 짓지 않고 선하고 착하게 살면 여타 이방신을 섬겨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정신 빠진 소리를 하는 이들의 주장이나 말에 대해서는 칼날을 세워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가 부인될 수도 있는 그런 자리에서는 순교의 각오를 하고 거부해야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사 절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고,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화평이 아니고 검을 주러 왔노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진리 앞에서는 일도양단, 다시 말해서 한 칼에 자르는 그런 결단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왜 부자지간에도 화평이 아닌 검을 주러 오셨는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칼같이 자르라는 거예요. 주장과 논리에는 극단에 치우치지 말라는 것, 그리고 한편으로 그렇지만 진리에는 사생결단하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넘나들면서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그런 일이 없어서 우리는 생에 있어서 진리 앞에 검 같으나 또 세상 사람들 관계에서는 온유한 유연성을 지닌 언행을 갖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